Life is short, buy the Porsche. 인생이 짧다. 포르쉐를 타라. 나도 그러고 싶다. <laugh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바싸입니다. 아, 여기 지금 아주 이국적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기 뒤에 보면은 제 머리 뒤로 엄청 뾰족한 첨탑 보이시죠? 세계에서 가장 높은 첨탑으로 알려져 있죠. 부르즈 칼리파입니다. 얘가 이렇게 이곳 어디에서나 보이거든요. 제가 서 있는 곳은 바로 두바이입니다. 두바이. 여기 두바이에서 아주 미친 행사가 열리고 있어요. 자동차 브랜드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다시 말하면 가장 안티가 없는 회사 꼽으라면 저는 포르쉐거든요. 포르쉐 브랜드의 대중성, 이 인기, 와, 이거를 정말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icon of Porsche라는 축제예요. 여기 두바이에서는 이미 좀 잘 알려진 행사고요. 올해로 지금 다섯 번째 열리는 행사거든요. 감사하게도 차바싸영이 초대돼서 이 자리에 오게 됐는데, 포르쉐를 사랑하는 전 세계의 수많은 팬들이 이곳 두바이에 모여서 지금까지의 포르쉐 역사의 차들도 다 돌아보고, 이곳의 실제 오너들도 굉장히 많이 참여를 하고요. 일반 시민들도 와서 볼 수 있고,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이곳 두바이에 오기만 한다면 티켓이 아주 비싸지도 않거든요. 이런 포르쉐가 다 있다고 하는 vibe로 이곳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멀리 가실 필요 없이 오늘은 차바싸영이 이곳 icon of Porsche를 돌아다니면서 너무 신기하고 재미난 포르쉐 차량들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내가 노력하면 언젠가 살 수도 있는 차라는 점 아닐까 싶은데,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곳의 차량들 중에도 여러분의 손에 넣으실 차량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차바싸영과 함께 일단 여기 행사장을 한번 둘러보시죠. 일단 제 눈앞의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뭐 이제 막 이렇게 히잡도 쓰시고 이렇게 터번 같은 거 쓰신 우리 또, 또 두바이 선생님들 이렇게 계십니다. 여기가 중동이 맞구나 뭐 이런 생각 들고요. 요 앞을 수놓고 있는 정말 각양각색의 포르쉐 차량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건 정말 그냥 일부이고요. 지금 저기 멀리 보시면 음악 스테이지가 있고요. 그래서 저기 공연도 열리고 있고, 여기 뭐 브이아이피 존들이 이렇게 따로 나와 있고요. 저기 보이세요? 앞쪽으로도 다 포르쉐 차량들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부스가 나뉘어져서 그 각각 부스별로 포르쉐의 다양한 테마별로 이 브랜드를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나온 신형 구일일 터보 S가 마침 지금 제 눈앞에 딱 드러나 있네요. 명실상부 포르쉐에서는 가장 강력한 차량이죠. 구일일이 있기 위해서 포르쉐라는 브랜드가 어, 세상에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이미 그 자체로도 상징성이 있는 이 구일일 터보 S 모델이 신형으로 나오면서 더 강력해졌다는 게 핵심이죠. 여기 좌측에 보이시는 게 쿠페 형태고 지금 요 우측에 나와 있는 게 까브리올레예요. 아이, 까브리올레 예쁘다. 색상은 사실 여기 두바이랑은 요 컬러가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딱 눈에 띄는 파란색, 해안가의 색상을 빼닮은 블루 컬러이거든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터보 S 쿠페를 기준으로 해서 이번 신형에 더 퍼포먼스가 향상이 되었는데요. 이런 스포츠카의 우리가 성능을 볼 때 제로백 이야기 하잖아요. 시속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얘는 불과 이 점 오 초 만에 주파를 하는 친구입니다. 근데 사실 이 정도 되면 그냥 단순히 제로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로 이백도 따져봐야 되잖아요. 시속 영에서 시속 이백까지 가는데도 불과 팔 점 사 초 만에 움직입니다. 원래 기존에 팔 점 구 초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영 점 오 초를 더 줄였어요. 고속까지 쭉 일관되게 가속을 하는 그 파워도 개선이 된 거죠. 비결은 새로 개발된 이 고성능의 powertrain 덕분이고요. 이 터보 S 이전에 공개됐던 구일이 지티에스 같은 경우가 싱글 터보 차저였잖아요. 그 반면에 이 터보 S는 두 개의 이 터보, bi-turbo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최고 출력이 칠백십일 마력이 되거든요. 이건 또 이전보다 한 육십일 마력이 또 향상된 수치입니다. 전면부에 보시면 요렇게 좌우 쪽에 세로 형태의 active air flap이 들어가게 되죠. 요런 얼굴 형태로 바뀌면서 뭐 공기 저항이나 효율면에 있어서도 좀 더 향상이 되었습니다. 자, 이 후면부에 있는 rear wing도 상당히 와, 파워풀하죠? 강력한 downforce를 내주는 비주얼이고요. 실물을 봤을 때 정말 이 후면부가 너무 예쁘게 다듬어졌네요. 아래쪽에 보시면 요렇게 뚫려있는 부분 만날 수 있는데 좌우로 꽤 폭이 넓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도 차체 폭이 조금 넓어 보이는 효과도 주고요. 순수한 진짜 파워풀한 내연기관 차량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테일파이프를 보시면 이게 지금 빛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티타늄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오묘하게 반짝반짝 빛나는데 쿠페는 또 쿠페 나름대로의 존재감이 확실히 있네요. 오, 제가 지금 멈춰선 곳은 바로 타르가 존이거든요. 타르가라는 차는 사실 포르쉐 브랜드 안에서도 살짝은 geek하다고 해야 될까요? 매니아 분들이 특히나 많이 좋아하는 차량이죠. 어, 오랜만에 이렇게 타르가의 옛날 히스토리 모델들도 보니까 독특한 구조의 이 앞유리와 옆유리 요 패널 있잖아요. 그리고 위쪽 루프까지 연식이 된 모델이어도 가까이서 봐도 존재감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사실 오픈카인데 반만 오픈되는 형태죠. 특유의 타르가 비율이 어우, 섹시하다는 느낌도 들고 아주 기하학적이라는 느낌도 들고 한데, 보통 open-top의 컨버터블 모델이 좀 어, 위험하다라는 그런 편견이 있었을 때 요렇게 hardtop 컨버터블이 나오면서 세상의 어떤 편견을 깨는 어, 그런 시대가 왔죠. 조금 더 현대적으로 타르가의 모습은 이렇게 또 발전을 했습니다. 역시 hardtop의 컨버터블 형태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을 보면 얼굴은 구일일이야. 구일일인데 저 루프는 열리고, 그러면서 좌우쪽의 유리나 뒤쪽 유리 패널은 그대로 이렇게 있는. 아, 근데 이 모양이 굉장히 멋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이런 캐릭터를 보잖아요. 얘 지금 타르가에 앉아있잖아요. 근데 머리가 저렇게 튀어나오잖아요, 여러분. 저렇게 여러분도 운전자 딱 운전대를 잡았을 때 저 자세로 이제 운전을 하게 되는 건데, 딱 그 모습이 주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뒤쪽에 저렇게 hardtop이 걸리는 이 모습이 진짜 매력적이죠. 올해는 바로 이 타르가가 육십 년 생일을 맞는 날입니다. 육십 주년이에요. 타르가가 맨 처음에 천구백육십오 년에 시장에 나왔고, 그 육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이렇게 과거 타르가부터 시작해서 이 타르가의 현재 숨쉬는 헤리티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존이 이렇게 마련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오늘 제 몸에 타르가를 하나 새겼습니다. 하나 샀다고 봐야지, 이 정도면. 구일일이 정말 확실한 그 확신의 드림 카 중에 하나긴 한데, 그 안에서 어떤 모델이 좋은지 뭐 기분 좋은 고민? 뭐 상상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어, 오늘 이 현장에서 진짜 다양한 타르가를 보면서 타르가 매력 있다. 어, 타르가 너무 예쁘다. 이 생각 진짜 많이 하고 와요. 전동화 라인업에서 더 높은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아내는 마칸 일렉트릭의 지티에스 모델도 이번에 새롭게 또 출시가 됐죠. 예, globally 지금 이 현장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어, 이 마칸 지티에스의 색상이 너무 예쁘다. 빨간색 마칸, 베이비 카이엔 느낌이죠? 또 이런 축제 현장으로 오면은 이렇게 전시 공간 보는 것도 또 재미가 있죠. 포르쉐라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어떤 그림들이 있을까 구경하다가 이런 거 만났거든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의 그 영웅이었다는 거고요. No substitute, 대체가 없다. 모두의 어린 시절에 한 번쯤 꿈꾸게 될 또 브랜드이기 때문에 진짜 대체제가 없는 어린 시절의 영웅이기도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요 그림 마음에 드네요. Life is short, buy the Porsche. 인생이 짧다. 포르쉐를 타라. 나도 그러고 싶다. <laughs> 오, 바깥으로 나왔더니 엄청나게 큰 포르쉐가 <laughs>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 진짜 축제 분위기가 낭낭하죠, 여러분. 여기 아래쪽에는 모래 바닥이 있어가지고 우리 애기들이 이렇게 또 앉아서 놀고 있습니다. 어, 이 친구들도 다 포르쉐를 하나의 영웅으로 꿈꾸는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데 아이들의 요 순수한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 뭐 사람이야 엄청 많고 뭐 어딜 가나 줄 서야 되고 이건 확실히 있지만 정말 축제 분위기에서 포르쉐를 즐길 수 있다는 건 제가 만약에 오너였다면 내가 죽기 전에 여기 한 번은 올 것 같아. 포르쉐는 완전 모터스포츠에서 디엔에이를 갖고 있는 차죠. 잘 달리고 스포티한 차를 만들기도 하지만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프로드에도 절대 꿀림이 없는 <laughs> 차를 만들기도 합니다. 휠 봐, 휠 봐. 오. 자, 여기는 바로 캠프 카이엔이라고 해서 카이엔을 좀 이렇게 오프로드 형태에 맞게 어, 오너들이 좀 개성을 가지고 꾸며놓은 그런 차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inch up 해놓은 휠이 그냥 지금 차를 터져 나왔어. 와, 너무 신기하죠? 구형이든 뭐 신형이든 상관할 것 없이 이런 식으로. 대박이다. 눈앞에 또 멋진 차가 나와 있습니다. 지티쓰리 알에스 차량인데 와, 이 rear wing이 너무 어우, 존재감이 대단하네요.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라인업은 다 이 two door에 진짜 딱 포르쉐 디엔에이를 가장 강력하게 보여주는 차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러분? 여기 번호판을 보면 제가 있는 곳이 지금 두바이잖아요. 자, 여기 좌측에 보면 두바이라고 적혀져 있죠. 번호판을 보세요. 알파벳이 A 나와 있잖아요. 번호판은 육구일육. 우리나라는 되게 비싼 것 같지만 사실은 좀 달라요. 이게 번호판이 숫자가 작을수록 좋은 거야. 그러니까 보통은 다섯 자리가 제일 많아요. 지금 여기 제가 포르쉐를 막 지금 수백 대씩 보면서도 다섯 자리가 가장 노멀한데 이게 번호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굉장히 값비싼 포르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우, 저렇게 햇빛 가리는 거를 눈동자를 넣어놓으니까 꼭 얘는 이 동그란 구일이 특유의 헤드램프와 더불어서 눈이 네 개 달린 애 같네요. 여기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는 이 rear wing들의 향연 좀 보세요. 이런 것들을 구경하는 재미가 있는 공간입니다. 아, 너무 멋지다. 자, 이렇게 두바이 현지에 와서 이곳 두바이 중동 지역에서 열리는 포르쉐 icon of Porsche라는 행사의 면면의 모습들을 한번 같이 조금 살펴봤습니다. 가장 중요했던, 저한테는 가장 인상 깊은 타르가, 나 구일일 중에서 타르가 사고 싶어. 꿈이 생긴 것 같아 또. 너무 멋진 이런 육십 주년 타르가 전시도 보고 또 새로 나온 뭐 마칸 일렉트릭 지티에스부터 어제 제가 이곳 현장에서 카이엔 일렉트릭 터보 새로 이렇게 공개된 차량도 이미 전달 드렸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시면 아, 이제 정말 포르쉐는 레이싱의 강력한 디엔에이를 양산차에 넣어놓지만 동시에 정말 실용성도 좋은 그런 차를 양산해내는 아, 진짜 싫어할 구석을 찾기가 힘든 브랜드구나라는 걸 더 아마 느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거에 쭉 헤리티지부터 시작해서 가장 최신에 나온 포르쉐까지 좀 다양한 모델들을 실제로 볼 수 있는 현장이어서 규모가 엄청납니다. 이곳은 꼭 한번 내가 포르쉐를 사랑한다, 나 어릴 때부터 포르쉐 동경했다라고 한다면 꼭 한번 오시기를 진짜 진짜 추천해 드릴게요. 오늘 좀 부산스럽게 <laughs> 정신없는 현장에서 여기가 정말 축제 같다 보니까 사운드를 담는 것도 사실 쉽지 않고 어, 제가 또 이렇게 셀프로 <laughs> 어, 카메라를 통해서 인사드리다 보니까 멋진 차 너무 많은데 다 보여드리진 못했어요. 다 그래도 오늘 현장의 분위기만큼은 좀 전달드리고 싶었는데 나중에 가족들 혹은 연인들 혹은 포르쉐 사랑하는 친구들과 같이 이곳 한번 두바이의 icon of porsche 와보시기 바랍니다. 매년 열리니까요. 미리 한번 체크해 놓으세요. 저는 또 멋진 자동차가 있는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바스였습니다. Bye!